중학교 3학년 최시영입니다. 학습법 과정을 시작할 때는 공부법을 책으로 읽어서 도움이 될까 하는 생각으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과정에 임했던 것 같다. 그런데 과정을 하면서 앞으로 공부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스스로를 점검하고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다. 학습법 과정을 끝내고 이제 세계의 5대 문제에 대해 시작을 하게 된다. 이 세계 5대 문제라는 주제를 가지고 토론을 하고 책을 읽는 것에 설레기도 하지만 잘 마무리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게 된다. 나중에 나의 비전을 가지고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이번 과정도 열심히 임해야겠다. 나는 학습법 과정을 하면서 제대로 읽은 책들도 있지만 그냥 대충 읽어 넘긴 책들도 있었다. 학습법 과정에서 읽었던 책들을 시간을 가지고 모두 자세히 읽었으면 더 도움이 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게 된다. 또 학습법 책들이 마치 사람의 심리법을 다루는 듯한 느낌이 들어 조금이나마 흥미를 느낄 수 있었다. 학습법 과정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책은 7번 읽기 공부법이다. 이 책을 딱 시험 기간에 읽어서 그런지 더 도움이 되었던 것 같다. 처음에 이 책을 읽을 때는 순서가 있다고 했는데 읽는다고 외워질까 하는 생각으로 읽었다. 읽고 나서 책을 효율적으로 읽는 7번 읽기 순서를 보고 역사 공부를 할 때 적용해 보았다. 처음에 읽을 때는 힘들었지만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니 책이 눈에 익숙해지게 되고 공부하는 부분의 전체적인 흐름을 익힐 수 있게 되었다. 그래서 교과서를 거의 외우다시피 익히게 되었고 공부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었다. 또 공부기술이라는 책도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다. 책의 작가가 현실적으로 말하면서 그에 대한 해결 방안을 하나하나 알려주어서 좋았다. 모든 공부를 오로지 나만의 것으로 만들자는 마인드가 필요하다고 말하는 것 같아서 굉장히 와닿았다. 이번 학습법 과정을 하면서 마무리를 하며 논문을 쓰면서 가장 많이 느낀 것은 제대로 된 공부를 한다면 나만의 공부법이 가장 필요하다는 것이다. 아무리 머리가 좋다고 해도 자신만의 공부법이 없다면 제대로 된 공부를 할 수가 없다고 느끼게 되었다. 그동안 많이 배웠던 학습법들을 앞으로 공부하는 데 잘 적용하고 실천하도록 할 것이다. 이번 과정을 통해 생기게 된 나만의 학습법으로 공부할 때 잘 실천해야겠다. 학습법 과정을 통해서 자신만의 공부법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깨달았으니 잊지 않고 그것을 바로 실천하고 적용해 나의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해야겠다. 이렇게 좋은 학습법을 배울 수 있게 해주신 선생님과 부모님, 하나님께 감사드린다. 그리고 같이 재미있게 다닐 수 있게 해준 친구들에게도 고맙다. 앞으로 배울 세계 5대 문제를 배울 때는 책도 더 꼼꼼히 열심히 읽고 매주 읽는 책들에 소홀해지지 않도록 할 것이다. 나에게 항상 득이 되는 이 과정들에 항상 감사하는 마음과 적극적인 자세로 임할 것이다.